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산 처음 사귄 친구가 있거든요. 되게 맛있는데?
미국식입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하고 싶은 건 다 했어? 오랜만에 월마트 다녀왔습니다. 새우, 늘보시 야식으로 산 치킨, 이거 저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산 딸기 아이스크림이에요. 이건 늘보시 회사 간식, 제 그릭 요거트, 물에 타먹는 링티 같은 거, 에어프라이기에 넣는 그래놀라 이렇게 생겼습니다. 소세지, 레몬, 체다치즈, 저 먹는 프로틴 쉐이크, 늘보씨 한번 먹어보겠다고 한 단백질 쉐이크. 물이 잘 안 내려가서 이거 사려고 간 거였어요. 베이킹 파우더 3개. <laughs> 저 오늘 레몬 싹 갈아서 냉동해 놓으려고요. 제가 여기에서 처음 사귄 친구가 있거든요. 그 친구가 이게 일단 기본적으로 제일 좋다고 해서 공복 이후 올리브유랑 레몬샷 한번 꾸준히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여전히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단식을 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수육 먹으려고 돼지 목살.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돼지 목살 수육에 이렇게 먹을게요. 그리고 막걸리, 지평달밤. 이거 저거 안 해도 돼?
뭐? 아, 안 해도 되는데.
Thank you. Free bike valet 했어요. 프리덤 파머스 마켓 왔습니다. 꽃도 이렇게 팔고 있어. 와, 이런 색깔 아크라도 있구나. 요거가 4불. 이것도 eggplant인가 봐요. 요게 5불.
피클. 늘보시다. 여기 푸드 트럭. 베이글. Facial oil. Not sand. Oh yeah. 아, no, no, no. Receipt? 여기는 이 아크라를 진짜 많이 판다. 너무 귀엽다. LB당 2불? 늘보씨가 지금 커피 사고 있어가지고 가려고요. 아, 드립커피 3.75? 맛있는데? 되게 맛있는데?
근데 원두가 비싸더라.
원두가 비쌌어?
한 20분 하던데.
20불이나 해? 근데 너무 맛있다. 도넛.
저번에 여기서 누가 사다 줬거든.
아, 맛있어 보인다.
몇 개 먹어볼래? 네 개?
이거 되게 따뜻해 지금.
응. 맛있어?
응.
거기 잘해?
얘 한 입 먹어볼까? 진짜 먹고 싶었는데 이거 glazed. 뭔가 맛있어. 아, glazed도 맛있다. 그 파머스 마켓에서 먹은 커피가 좀 충격적이었어.
왜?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런 데서 파는 건 좀 기대 안 하잖아.
다음에도 와.
그런 드립이면 난 너무 맛있었다. 이따가 테니스 치러 갈까? 저녁에?
그래요. 미국식입니다.
짠! 와! 내가 먹은 IPA 중에 제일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새우.
아, 그거. 맛있어.
잘 익었어?
네, 야들야들. 이게 왜 이렇게 맛있지?
응?
이 시커먼 게 왜 이렇게 맛있지? 와. 수박 먹을. 파머스 마켓에서 산 수박이거든요. 미니 수박. 명란 계란 누룽지 만들 겁니다. 안 돼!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다. 잘 먹었습니다.
네, semi open stance, cross stance, neutral stance, open stance. 아, 반 맞고 반은 틀린 것 같아요.
아, 짠짠짠!
제가 그러면.
Thank you.
가기 전에 한번 날 잡아보자.
그러자. 짠.
나쁘지 않아. 응. 예상은 11월 휴직을 낸 사유가 남편이 외국에 있기 때문인데, 외국에서 일하기 때문인데 그 사유가 이제 없어졌으니.
가자마자 묶이네. 태국 왜 이렇게 실해요?
맛있다. 지금 3개밖에 안 가져오고 완전 후회 중.
계속 먹을 수 있어요, 여러분.
응, 나 계속 먹을 거야. 어?
그래서 미국에서 하고 싶은 건 다 했어?
둘 다 딱히 그런 게 없었어요. 미국에서 이건 꼭 해야지.
차는?
팔아야지. 그래서 12일이 안 된다는 게 12일날 우리가 차를 팔기로 저장해놨거든. 카맥스.